부산은 원래 칠성파가 장악한 도시였다. 해운대, 온천장, 사상, 서면, 남포동 하단까지 칠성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었다. 하지만 단 한 곳, 범일동 조방앞만큼은 칠성파도 함부로 못 들어갔다. 그곳에는 유태파 김유태가 있었다. 본명 김유태, 부산 사람들은 그를 그냥 유태라고 불렀다. 조방 앞에서 그 이름은 곧 법이었다. 칠성파가 전국 조직이었다면 유태파는 지역의 피로 엮인 토박이 조직이었다. 범일동, 범천동, 자유시장, 평화시장, 중앙시장 다 유태파의 구역이었다. 유태는 원래 조방앞 가드 출신이었다. 김유태는 1956년 부산 동구 범일 5동 출신으로 중학교 시절 레슬링 선수였다. 그러나 고교 진학 후 우연히 지역 주먹 세계의 눈에 띄며 폭력 조직에 발을 들였다. 1974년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용길파에 가입, 이후 조직의 중간 보스로 성장했다. 1989년에는 자신의 이름을 딴 유태파를 결성해 칠성파와 함께 부산 지역 양대 세력으로 자리 잡았다. 유태파는 결성 이후 조직의 결속력을 강화하기 위해 지리산에서 야영을 하며 소나무에 개를 묶어놓고 찌르는 담력 기르기 훈련을 하는 등 수차례에 걸쳐 지옥 훈련을 해온 것으로 경찰 수사 결과 드러났다. 젊을 때부터 싸움을 잘했고 냉정했고 무엇보다 무자비했다. 칼을 휘두를 때는 감정이 없었다. 그를 따르는 조직원들은 종아리에 칼을 차고 다니며 가게 문턱마다 우리 식구 가게 표시를 붙였다. 당시 조방 앞에는 팔도 노래방이란 곳이 있었다. 유태파 두목 김유태 부인이 직접 운영했고 그곳은 조직의 집합소이자 정보의 중심지였다. 팔도 노래방만 가도 부산 웬만한 주먹계 소식은 다 들을 수 있었다. 1990년대 초반 칠성파가 해운대와 서면까지 세력을 확장하자 범일동 토박이 조직들이 반발했다. 유태파를 중심으로 20세기파, 영도파, 그리고 범천동의 학익파가 손을 잡았다. 일명 반칠성파 연합이었다. 학익파는 유태의 친구 이종학이 이끌었다. 그는 학이라는 별명으로 불렸고 범천동 사택 식구 쪽 사람이었다. 유태와 학이는 둘 다 부산 토박이었고 싸움도 싸움이지만 의리로 뭉친 사람들이었다. 학익파는 조직원이 60명 가까이 됐다. 자유시장, 평화시장, 중앙시장 전역을 장악했고 시장 상인들은 매달 돈을 냈다. 그 시절에는 경찰도 시장 안에서는 함부로 못 들어왔다. 유태파와 학익파 그리고 영도파, 20세기파가 힘을 합치자 칠성파도 긴장하기 시작했다. 칠성은 원래 부산에서 시작한 조직이지만 야쿠자 자금도 받았고 서울의 조직들과 협력관계였다. 전국 단위로 움직였고 자금력도 막강했지만 조방앞처럼 토착 기반이 강한 구역에서는 불리했다. 결국 그 균열이 폭발한 게 1993년 봄이었다. 3월 27일 밤 부산 동구 범일동의 한 룸살롱에서 칠성파와 유태파가 충돌했다. 그곳은 칠성파가 운영하던 룸살롱이었다. 유태파 황모 씨를 비롯한 7명이 흉기를 들고 들이닥쳤고 칠성파 홍모씨 등 13명이 맞섰다. 순식간에 의자가 날아가고 병이 깨지고 칼이 번쩍였다. 그 자리에서 피가 튀었고 전치 8주 부상자가 속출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땐 이미 현장은 아수라장이었다. 다음날 칠성파는 보복을 감행했다. 3월 28일 밤 부산 진구 범천동의 한 빌딩 로비에서 손도끼를 든 칠성파 조직원 11명이 유태연합의 박모씨 등 2명을 습격했다. 피가 튀고 로비 유리문이 산산조각 났다. 하지만 이 싸움은 시작에 불과했다. 3월 29일 새벽 유태파는 30여 명을 동원해 해운대구의 한 주점으로 난입했다. 그곳은 칠성파 김모씨가 운영하는 곳이었다. 유태파 조직원들은 야구 방망이로 집기를 부수고 술병을 던지고 의자를 박살냈다. 피해액만 1,320만 원. 같은 날 또 다른 유태연합 10명이 칠성파 변모씨의 식당으로 쳐들어가 같은 방법으로 난동을 부렸다. 840만 원 상당의 재물 파손. 불과 3일 사이 부산 전역에서 싸움이 일어났다. 경찰은 부산경찰청 폭력계를 중심으로 전담 수사반을 꾸렸다. 1년 동안 추적 끝에 칠성파와 유태파 양측 52명 중 39명을 검거했다. 칠성파 홍모, 유태파 황모 각각 두 조직의 핵심 인물들이 구속됐다. 유태 두목 김유태도 결국 체포됐다. 경찰 조사 결과 이 모든 충돌의 배경은 세력 확장이었다. 칠성파가 세대교체 후 온천장, 해운대, 서동, 사상, 하단 지역을 장악하자 유태파와 연합 세력들이 범일동과 연산동, 서면권에서 이를 막으려 하며 충돌한 것이었다. 당시 경찰 발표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이번 수사를 통해 부산 폭력 조직의 실태를 재확인했다. 최근 조직 간의 이합 집산, 세력 재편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다. 경찰은 각 지역별로 추종 세력 명단을 작성하고 집중 단속에 들어갔다. 하지만 조직이라는 건 한번 뿌리 내리면 그렇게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유태파의 뿌리는 깊었다. 조방 앞은 여전히 그들의 이름이 통하는 구역이었다. 유태가 직접 운영하던 팔도 노래방은 그 이후에도 한동안 부산 주먹들의 집결지였다. 학익파도 한때는 칠성, 20세기도 무시하지 못할 정도였다. 범천동 사택 식구들과 어울리며 한때 시장권 전체를 쥐고 흔들었다. 그 방식이 칼이든 주먹이든 상관없었다. 유태파는 특히 잔혹하기로 유명했다. 조직원 중 일부는 칼로 상대의 뒷무릎 힘줄을 끊는다는 종아리 제압을 즐겼다. 그래서 조방 앞 애들은 다리만 봐도 무섭다는 말이 돌 정도였다. 하지만 그만큼 내부 결속은 강했다. 유태는 자신이 키운 식구들을 끝까지 챙겼고 구속되기 전에도 내 사람 건드리면 부산이 뒤집힌다는 말을 남겼다. 시간이 흘러 지금은 다들 50대, 60대가 됐다. 젊은 조직원들은 사라졌고 그 자리는 세월이 메웠다. 지금은 조방앞 유태 식구, 범천동 사택 식구들이 각자 도생으로 살아가지만 여전히 이름만 들으면 사람들은 긴장한다. 그쪽이 유태 라인이다라는 말 한마디면 분위기가 바뀐다. 조방 앞 토박이들은 지금도 기억한다. 그때 조방 앞 지나갈 땐 눈빛 하나 잘못 줘도 일이 났어. 유태 형님은 잔인했지만 약한 사람은 안 건드렸지. 그게 부산 주먹의 룰이었다. 칠성파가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전국 조직이었다면 유태파는 사람의 피와 의리로 움직이는 지역 조직이었다. 칼로 지키고 피로 복수하던 그 시절 조방 앞의 밤은 뜨겁고 잔혹했다. 유태파는 범죄와의 전쟁 이후 부산의 주먹계 두목들이 구속당했을 때 크게 성장하며 전성기를 누렸다. 당시 칠성파, 20세기파, 서방파 등 주요 두목급 인물들이 대거 구속되자 그 공백을 유태가 차지했다. 그는 원래 용길파 부두목 출신이었다. 1986년 구속되어 수감 생활을 마치고 1989년에 출소한 뒤 범일동파를 결성했다. 하지만 검찰의 대대적인 단속으로 다시 구속되었다가 풀려난 후 곧바로 자신만의 조직 유태파를 만들었다. 경찰 수사 결과에 따르면 유태파는 결성 직후 조직의 결속력을 다지기 위해 지리산으로 들어가 수차례에 걸친 지옥훈련을 실시했다. 밤에는 눈을 가린 채 산길을 뛰게 하며 공포에 대한 통제력을 단련했다. 이런 비상식적인 훈련 덕분에 유태파 조직원들은 실제 싸움에서도 절대 물러서지 않았고 부산 주먹계에서도 유태 식구들은 눈빛부터 다르다는 말이 돌았다. 칠성파가 워낙 강력했기에 2000년대부터 그 균형은 완전히 무너졌다. 칠성파가 세력권을 부산 전 지역으로 확장하자 20세기파와 영도파, 유태파 등은 연합조직을 구축하고 끊임없이 칠성과 이권 다툼을 벌였다. 하지만 결국 자금력과 인맥, 전국 단위의 조직망을 가진 칠성파를 넘어서지는 못했다. 조직 두목으로 이름을 날리던 김유태는 이제는 대학 캠퍼스에서 사회복지를 배우는 새내기 학생이 됐다. 김 씨는 부산경상대학교 사회복지학과 만학도 전형으로 19학번에 합격했다. 그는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해 비영리 봉사단체를 만들고 싶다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변화를 지켜본다면 끝까지 바르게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지킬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다. 과거 검은 장갑을 끼고 각목을 들던 그의 손은 이제 도시락 반찬통을 쥔다. 가족이 운영하는 식당에서 어묵, 두부, 콩나물, 돼지김치찜을 정성껏 담은 도시락은 그와 가족이 매주 월요일마다 부산 동구 일대 독거노인들에게 전달하는 온정의 밥상이다. 그는 한 분이라도 기다리는 어르신이 있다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도시락을 든다고 말했다. 김 씨는 2015년 더불어 우림숲 봉사회를 창립하고 회장을 맡았다. 회원은 20여 명이며 회비와 후원금으로 한 달 약 200만 300만 원의 식비를 충당한다. 그는 교도소에서 어머니의 병세가 걱정돼 밤마다 눈을 감지 못했다며 출소 후 가족들에게 떳떳한 아버지, 아들, 할아버지가 되고 싶었다고 회고했다. 2012년 출소 후 우연히 외사촌 동생 당시 적십자 회장을 따라간 봉사 현장에서 노인들이 자신을 반갑게 맞이하는 모습을 보고 이 길이 내 두 번째 인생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했다. 그 후 10년 넘게 그는 동구 골목골목을 누비며 홀몸 어르신을 찾아가 도시락을 전하고 때로는 불 꺼진 집을 챙기는 일까지 하고 있다. 한 번도 약속을 어긴 적이 없다는 것이 그의 자부심이다. 2016년 불을 켜놓은 채 잠든 어르신 댁을 방문해 화재를 막은 적이 있습니다. 그 일을 겪은 뒤로는 봉사가 단순한 나눔이 아니라 사명이라 느꼈다고 말했다. 김유태 씨는 1956년 부산 동구 범일오동 출신으로 중학교 시절 레슬링 선수였다. 그러나 고교 진학 후 우연히 지역 주먹 세계에 눈에 띄며 폭력 조직에 발을 들였다. 1974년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용길파에 가입, 이후 조직의 중간 보스로 성장했다. 1989년에는 자신의 이름을 딴 유태파를 결성해 칠성파와 함께 부산 지역 양대 세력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살인미수 혐의로 징역 2년을 선고받은 뒤 3차례나 교도소를 드나드는 삶을 반복했다. 그는 40년간의 조폭 생활과 9년의 옥살이를 끝낸 뒤 이제는 비행 청소년을 선도하는 인생 지도자를 꿈꾸고 있다. 봉사는 내게 가장 쉬운 일입니다. 이제는 청소년들이 내 과거처럼 어두운 길로 가지 않도록 내가 가진 경험으로 막고 싶습니다. 김 씨는 자신을 음지에서 양지로 나온 사람이라고 표현한다. 그는 내가 걸었던 길을 아이들이 다시 걷지 않게 하는 게 평생의 목표라며 이제 싸움 대신 나눔으로, 권력 대신 봉사로 살고 싶다고 말했다. 현재 그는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을 준비하며 비행 청소년 보호와 재활 지원 활동을 계획 중이다. 내가 만든 상처를 갚는 방법은 결국 봉사뿐입니다. 봉사가 내 인생의 마지막 공부입니다. 라고 강조했다.